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 첫 번째 공과를 담당하게 된 임성찬 선생님입니다. 그럼 오늘 공과하기 전에 제가 기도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로 요즘 친구들이 교회에 못 나와 즐겁게 뛰어놀고 예배드리지 못하는 가운데 이런 귀한 시간 가질 수 있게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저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고 건강한 어린아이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그럼 저희 친구들 영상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반가워요. 함께 성경 말씀으로 떠나볼까요? 반짝반짝 지혜는 어디에서 올까요? 배울 말씀. 잠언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새길 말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말씀채움. 반짝반짝 지혜는 어디에서 올까요? 친구들, 사람들이 누가 지혜로운 사람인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누구의 말이 맞을까요? 가장 먼저 아는 것이 많은 철학자가 말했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이야. 책 속에서 지혜를 얻을 수 있거든.
그러자 우주와 자연을 연구하는 과학자가 말했어요.
책만 많이 읽으면 뭐해? 공부를 잘해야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야.
이번에는 컴퓨터 박사님이 나섰어요.
No no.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야. 컴퓨터는 모르는 게 없는 척척 박사니까.
그러자 온 세계를 돌아다니는 탐험가가 말했어요.
무슨 소리? 책이나 공부보다 경험이 중요해. 그래서 난 지혜를 얻기 위해 이곳저곳을 탐험하지.
와우, 네 사람 생각이 다 다르네요. 누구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은 스스로 노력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정말 그럴까요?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우선 지혜가 어디에서 오는지 알아야 해요. 친구들은 지혜가 어디에서 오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저도 정말로 궁금해요.
지혜는 어디에서 올까요? 성경에서는 책, 자연, 컴퓨터보다 훨씬 뛰어나고 아주 오래전부터 계셨던 누군가로부터 지혜가 온다고 말씀해요. 과연 누구일까요? 네, 바로 하나님이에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왜냐하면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지혜가 시작되었거든요. 이 사실을 잘 알던 한 사람이 있어요. 누굴까요? 바로 지혜의 왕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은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인정해요. 그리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배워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지혜를 주실까요? 맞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식은 나의 노력으로 얻을 수 있지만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아무리 똑똑하고 아는 것이 많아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친구들, 꼭꼭 기억해요. 반짝반짝 지혜는 어디에서 올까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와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에요. 여러분 잘 들었나요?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에요.
자, 친구들 영상 잘 보셨나요? 자, 영상에 나오는 지혜의 왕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을 저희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칠 페이지 보면 지혜의 왕 솔로몬 머리 위에 지혜는 어디서 올까요? 라고 질문이 있죠? 자, 저희가 뒷페이지에 가서 스티커, 스티커를 떼서 여기 질문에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자, 영상 잘 본 친구들은 이거 알 겁니다. 자, 밑에 보면 지혜돋움 다음 문장을 따라 쓰고 함께 읽어보아요 라고 나와 있죠? 자, 한번 따라 쓰고 읽어볼게요.
자, 하, 나, 시, 지혜의. 자, 친구들 영혼을 갈아 넣어서 쓰도록 해요. 어, 선생님은 영혼이 없나 봐요. 글자가 많이 안 예쁘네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에요. 자, 친구들, 우리 똑똑하고 책을 많이 읽는다고만 지혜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임을 꼭 기억하도록 합시다. 자, 다음 페이지. 자, 숨은 글자를 찾아라. 알록달록 도형들 속에 글자들이 숨어 있어요. 숨은 글자를 찾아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고 읽어보아요. 자, 솔로몬이 한 말씀에 이렇게 글자들이 빠져 있네요. 밑에 도형하고 맞춰서 한번 글자를 채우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파랑색 세모. 자, 어디 있죠? 네, 여기 있네요. 적어볼게요. 여, 여호와를. 자, 이건 무슨 색이죠? 어, 민트색 네모인가? 자, 민트색 세모. 여기 경이 있네요. 자, 경외하는 것이, 자, 오각형 분홍색. 여기 지가 있네요. 지혜에 이렇게 초록색 동그라미. 자, 근. 근본이요. 자, 팔각형 분홍색 어디 있죠? 네, 거가 있네요. 거룩하신 자를, 자, 육각형 여기 크게 아가 있죠? 아는 것이 파란색 동그라미. 자, 여기 명 크게 있죠? 명철이니라. 한번 붙여서 읽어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새길 말씀이죠. 자, 이렇게 새길 말씀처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임을 여러분들이 꼭꼭 기억하고 마음속에 잘 새기도록 합시다. 자, 오늘 공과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선생님 기도로 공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공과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임을 배웠습니다. 저희 친구들이 이런 공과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 배우고 알아가서 지혜의 왕 솔로몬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께 더 쓰임받는 인물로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저희 친구들 주님께서 지켜보아해 주시고 주님이 쓰시는 길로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